자, 바로 이 부분이 지금 우리 배달 라이더에게 엄청나게 지금 신경이 쓰이고 있는 부분인데, 배민은 라이더 수락률 개선을 위해 배차 로직 정교화 작업에 나서고 있다. 배차 로직과 라이더 픽업 동선의 최적화를 말하는 것 같고요. 지난 11월 말 경기 성남시 분당 과천 일대에서 이를 기반으로 테스트를 진행한 결과, 아, 이런 거를 했나 보네요. 우리도 모르게. 근데 어쨌든 이 라이더 수락률은 기존 대비 30% 상승을 했다. 30% 상승이면 진짜 엄청난 상승입니다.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뭐 자연스럽게 단가가 올라가서 이 조건에 맞는 콜을 수락해서 온 게 아니라 통제로 인해서 된 거죠. 그게 등급제던 아니면은 플러스던 어떤 방식으로든 분명히 통제를 통해서 이렇게 올렸을 가능성이 높죠. 아니면은 올릴 근거가 없어. 근거가. 왜 올린다는 거야 도대체. 이런 구조는 앞으로도 계속 강화될 것으로 보이죠. 이 기사만 봐도. 뭐 그리고 이제 배달이 지연되는 주문 비율도 기존 대비 43%가 감소해 현재 전체 1% 미만으로 유지되는 성과를 거두고 있다. 사실 요즘에 이 배민이 이 단건 배달이 굉장히 많아졌죠. 아마 그 부분에 영향을 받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문제는 이렇게 계속 수락률이 높아지면, 그러니까 강제적 수락률이 <laughs> 높아지면, 여러분들 이런 거 우리 타야 돼요. 이런 거. 아, 이거 인천이야. 인천인데 플러스인 것 같죠. 플러스인데 1,480원. 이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?